Let him come. Yeah, fuck it. Goddamn dog.
사백사십만. 어어. 야, 고개 들어. 아이씨, 고개 들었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겜앤발입니다. 오늘 디비전 투 빌드 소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빌드, 지금 현재 제가 좀 많이 애용하는 빌드, 소총 빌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가 넘어지냐? 자, 소총 빌드. 주 무기는 좀 취향 차이가 좀 있을 수도 있는데 저의 경우에는 덧거리 사용하고 있어요. 네임드템이죠. 클래식 엠원에이 요거의 네임드템이 덧거리고요. 클래식 엠원에이 쓰시는 분도 솔찬이 많아요. 저도 이제 요거 좀 만, 만져가지고 요것도 한번 써볼까 하고 지금 계속 놔둔 건데, 어쨌든 저는 덧거리를 현재 사용 중이고요. 덧거리 기본 핵심 속성 소총 데미지랑 치명타 데미지 받고, 속성은 비연패 대상 데미지를 넣어놨고요. 언제라도 바꿀 수 있게. 특수효과, 완벽한 뜻밖의 행운. 탄창 휴대량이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엄폐한 상태에서 발사한 탄환이 빗나가면 백 퍼센트 확률로 탄환에 반환됩니다. 엄폐한 상태에서 발사한 탄환이에요. 서서 쏘는 거는 의미 없어요. 요 옵션 때문에 총알의 총량이 줄질 않아요, 거의. 그래서 조준경 팔 배율, 요거 팔 배율을 쓰고 있는 이유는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탄약 다섯 개 추가시켰고, 치명타 확률 잡아줬고, 그리고 두 번째 무기로는 스콜피오 쓰고 있어요. 단거리용. 단거리? <laughs> 아무튼 근접용으로 스콜피오를 쓰고 있고요. 권총은 의미는 없지만 모잠비크 쓰고 있고요. 자, 일단 백팩이랑 상의는 나, 마지막에 하고 마스크부터. 마스크 지금 현재 프로비던스 방위산업 사용하고 있고요. 장갑, 체코, 치명타 확률 하나 요거 십 퍼센트 때문에 체코 채택했고요. 권총집이 프로비던스. 아주 완벽하게 제가 최적화를 하, 놓지 못했는데 어쨌든 치명타 데미지. 그리고 무릎 보호대는 이거는 무조건 필수, 여우의 기도. 오버로드 군수산업, 소총 데미지 일 옵션 이거 받았고, 비연패 대상 데미지, 요게 솔찬이 데미지가 쏠쏠하거든요. 요게 요렇게 차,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육십 상태고, 육십 상태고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프로비던스가 뭐 다른데 장갑에 프로비던스가 있고 권총집에 체코가 있고 뭐 그런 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치명타 확률이 충분하다, 나는 치명타 확률을 굳이 안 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체코 말고 구르포, 지금 제가 구르포가 없는데 구르포를 끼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백팩 현재 은총 사용 중이고요. 은총의 경우에는 좀 삐리해요. 제 거 은총이 우연히 먹은 거라서 완벽한 경계 요거 때문에 사용 중이고, 종합 무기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를 하는데 대신 데미지를 받으면은 버프 효과가 삼 초 동안 사라져요. 이십오 퍼센트가 빠진다는 얘기죠. 데미지를 받으면. 데미지를 안 받으면 됩니다. 물론 방패를 들고 있을 때 방패가 데미지를 받는 거는 이 효, 그 버프 효과가 비활성화 되는 거기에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패 여차하면 방패 들고 싸우시면 돼요. 은총, 은총 없으시면 그냥 일반 프로비던스 아니면은 이제 기타 다른 부위랑 섞어가면서 일반 경계 쓰셔도 무방합니다. 일반 경계랑 완벽한 경계 차이는 삼 초, 사 초. 완벽한 경계가 삼 초고 아마 일반 경계가 사 초인가 될 거예요. 그 차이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반 경계 쓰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상의 조끼는 아이랄디 홀딩의 훌륭한 기갑 네임드템 사용 중이고요. 지성사수 소총 데미지를 올려주는데 요거 때문에 사용하는 게 아니고 완벽한 집중 요거 하나 바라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팔 배율 이상의 조준경으로 조준하는 동안 일 초 동안 종합 무기 데미지가 육 퍼센트만큼 최대 육십 퍼센트만큼 증가한다. 이 말은 팔 배율, 아까 제가 덧거리에 팔 배율을 쓰고 있죠. 팔 배율 쓰고 있는 이유가 요거 때문이에요. 조준한 상태에서 최대 십 초까지 기다리면은 최대 데미지가 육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근데 제가 사냥하는 영상 보시게 되면은 사실상 크게 의미는 없어요. 거의 바로바로 쏘기 때문에 대기를 안하고 크게 이거를 확 와닿게 받는다는 건 없는데 그래도 일단은 요거 쓰고 있고요. 아이랄디 홀딩이 아니더라도 <clears throat> 그냥 일반 집중 달려있는 거 쓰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아니면은 집중을 사용 안 하실 거면은 뭐 조준경은 일반 뭐 명중률을 주던가 아니면은 안정성 혹은 치명타 데미지, 무기 조작력, 뭐 확률 이런 걸로 바꾸시고 다른 옵션을 쓰셔도 무방해요. 근데 뭐 무작정 아무거나 쓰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 있는 거 쓰시는 게 좋은데 요것도 추천드려요. 돌파병 그루포고 여기서 치명타 데미지를 받을 수 있고 스킬로 적에게 데미지를 주면 이십 초 동안 종합무기 데미지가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하는 옵션이에요. 여기에 드론, 타격기 드론 들고 다니면 되겠죠. 아니면은 터렛이나 그렇게 들고 다니시면서 쓰셔도 되고, 저의 경우에는 원래 그루포 그 요거를 돌파병을 쓰고 다, 쓰고 있었는데 소생 하이브 없이 사용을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서 하이브를 넣느라고 그 뭐야 드론이나 터렛을 제가 못 가지고 다니는 바람에 아이랄디 홀딩 집중 사용 중이고요.
한쪽은 방패 사용 중이에요. 성전사 방패. 사실상 육십 상태라서 방패를 켜도 얼마 버티진 못해요. 종이방패, 종이방패. 다른 거 쓰셔도 전혀 상관없고요. 뭐 방어구 채워준, 예를 들면은 수리기나 방어기, 어디냐, 요거 수리장치나 뭐 등등 여러가지, 아니면 씨씨기 하나 들고 다니는 것도 나쁘진 않죠. 어쨌든 스킬은 거의 자유예요. 저의 경우는 이게 편해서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장비 설명은 이렇게 됐고, 아, 중요한 거는 전문 확인은 저격으로 하셔야 돼요, 무조건. 아, 탄약 없어, 알아. 자, 나 갇혔냐? 응. 일단 보시면 무게데미지 소총 기준 사십구만 나오고요. 치명타 확률 오십구 퍼센트, 치데미 백칠십, 백칠십 퍼센트, 헤드샷 데미지도 거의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죠. 그리고 정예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몸샷 바로 쐈을 때 백구십만이 나와요. 그리고 기다리면은 오른쪽 아래 저 총알 개수 아래쪽에 보시면은 저 망원경으로 해서 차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저게 집중 효과거든요. 꽉 찼을 때 몸샷을 때리면 백, 왜 백만밖에 안 나오냐? 아까 크리가 터진 거였나? 이백구십만까지 나오죠. 그것도 한 발 쏜다고 이게 초기화가 되는 게 아니어서 보시면은 지금 다시 채우고 보시면 초기화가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헤드샷을 맞출 경우 거의 삼백이십만 가까이 나오죠. 일, 그냥 헤드샷 치명타가 뜬 것 같긴 한데, 자, 모아서 한번 쏴볼게요. 십 초가 길어요. 모으는 게 십 초가 솔찬 길어요.
이백육십, 이백육십, 사백만 나왔어요. 사백만 방금. 사백사십, 거의 사백오십만 나오죠. 최대 사백오십까지 나옵니다. 다 모았을 때 최대 사백오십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쏘실 때 보시면은 적이 이렇게 쫙 있는데 이러고 기다리고 있진 않겠죠. 이러고 있진 않겠죠? 쳐 맞아요. 이러고 있으면 그냥 막 쏘는 거예요. 근데 쏘고 있을 때도 보시면은 쏘고 있을 때도 저 유지, 조준하고 있는 게 유지가 된다고 해서 집중이 차요. 자, 그리고 덧거리 효과. 지금 적을 쏘지 않고 엄한 데를 이렇게 쏘잖아요. 엄폐한 상태에서. 보시면 총알이 안 달죠? 무조건 상대를 맞춰야 총알이 줄어듭니다. 안 맞추면 안 줄어요. 이것 때문에 총알이 여유가 있, 충분히 여유가 있다. 총알이 부족한 적이 없어요. 소총 가지고는. 덧거리를 들고 있을 경우. 음... 안 일어날래. 어, 영웅 난이도 통제 지점 좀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긴 한데
Reinforcements incoming. Civilians in danger.
적당히 해라잉.
Heavily armored hostile detected.
아, 한방.
Civilians in distress. Civilians in danger.